안녕하세요. 시아의 텃밭입니다. 오늘은 홍감자, 홍감자를 수확하고 있습니다. 삼월 칠일에 직판 홍감자를 지금 수확하고 있습니다. 홍감자가 이렇게 달렸습니다. 작은 거는 갈아서 음, 전분을 내고요. 이렇게 큰 거는 반찬 해 먹어야죠. 요만한 거, 요게 종자예요. 씨앗. 요만한 거 하나 심었는데 이렇게 홍감자가 달렸습니다. 아이고, 얘는 두 개네. 두 개, 세 개. 작은 거 하나. 자, 이거는 하나 심어서 하나, 둘, 셋, 여기도 있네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입니다. 아홉. 요거는 갈아서 전을 부쳐 먹어도 되고, 작으니까 전분을 내도 되더라고요. 오, 하나 심어서 여기는 많이 수확했습니다. 여기는 몇 개일까? 통감자 셋, 넷, 다섯, 여섯 개. 또 있어요. 일곱. 이거는 돌이에요. 하나 심어서 일곱, 여덟 개. 여덟 개를 수확했습니다. 또 다음은 비닐을 뜯고, 어, 여기는 벌써 이렇게 시들었어요. 어, 이미 죽었어. 감자 순이 말라 비틀어졌죠? 그래도 하나 심어서 어, 이거 썩었어요. 얘는 버리고, 에구, 세 개, 네 개, 작은 거. 얘는 감자 순이 이미 시들어서 자라질 못했네요. 다섯 개. 여기가 고속철도 옆입니다. 바로 옆에가 고속철도 옆이라 비닐을 이렇게 잘라주고요. 캐면서 넝쿨 때문에 비닐을 미리 걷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캐면서, 아유, 얘는 자잘한 것만, 으흐, 자잘한 것만 이렇게 많아요. 큰 게 몇 개, 큰 게 아예 없나? 아이, 요거는 통감자. 큰 게 아예 없나? 어, 요게 제일 큰 거네요. 농부가 부자가 돼야 되는데 씨앗 하나 심어서 이렇게 많이 수확하면 사실상 농부가 부자가 돼야 되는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농부가 제일 가난하고, 어, 제일은 아니지만 참 힘들어요. 저는 그냥 회사 다니면서 취미로 이렇게 공터에 텃밭을 일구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한 뿌리가 있어요. 뿌리를 캐볼까요? 어우, 얘는 많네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심어서 여덟 개를 수확했습니다. 어머나, 큰 돌도 있어. 얘는 여기 건가 봐요. 여기. 어, 이건 너무 조그매서 요거까지는. 여기는 너무 조그맣죠? 여기도 감자가 이렇게 주렁주렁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기차가 지나가요. 기차 길려 오막살이 감자가 달렸어요. 감자, 홍감자, 홍감자. 요게 심은 종자예요. 감자. 요거, 요거 하나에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아, 홍장, 홍감자 아주 색깔이 아주 이뻐요. 아유, 또 기차가 지나가네요. 비닐로는 걷어서 봉지에 넣고 감자를 또 캐볼까요? 음흠. 수확하면 기분이 좋아요. 돌도 많아. 감자가, 홍감자가 이렇게 늘고 있어요. 홍감자, 홍감자. 자, 이건 흰, 흰 감자예요. 감자를 사다가 먹고서 싹이 났길래 흰 감자를 심었습니다. 그랬더니 홍감자랑 흰 감자랑 이렇게 같이 나왔습니다. 자, 감자 수확 끝났습니다. 아이고, 돌도 있고요. 감자 수확 끝났습니다. 이렇게 흰 감자도 있고요. 요건 꼭 첼리 같아요. 빨간 게. 작은 것도 많이 나왔습니다. 요거는 갈아서 감자전 무쳐 먹어야죠. 이렇게 감자 수확 했습니다.